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영혼과 삶의 은혜라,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 세우셔서 온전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날마다 세우시기 원합니다. 지키고 상처받은 심령들마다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삶을 채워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은총과 은혜 내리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 일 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시편 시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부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그 손을 두옵소서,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예, 오늘 시편, 시편 말씀을 어, 함께 예, 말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원통한 자의 기도입니다. 어, <clears throat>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의 삶과 영혼을 지켜주시고 또 붙들어 주시지만 때때로 그 원통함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 원통한 함, 그 나에게 잘못하고 해를 끼치는 사람들의 그 문제를 어, 어쩔, 어찌할 바 몰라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두 가지 태도를 보이는데, 하나는 자기 힘으로 해결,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맡기고 도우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맡기는 일은 어떻게 보면 너무 수동적인 것 같고 또 무책임한 그런 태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스스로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더 이롭고 올바른 방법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매달려야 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렇지만 내가 스스로 원한을 갚고 그 원통함을 풀려고 하는 방식으로는 충돌과 분쟁만 생길 뿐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편의 기자가 네 가지, 네 개의 그 교훈을 살펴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대해서 매달리는 모습인데 어찌 보면 이걸 항의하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조금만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잘못된 일들을 바로 잡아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런데 기다려도 그것이 되지 않으면 너무 혼란스럽죠. 답답합니다. 나중에는 화가 나고 분통이 터집니다. 일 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성도가 하나님께 대하여 할 수 있는 그런 도전적인 표현입니다.
가장 도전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어찌 보면 하나님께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지 않은 생각도 듭니다. 너무 멀리 계신 하나님, 왜 숨어 계신 하나님이시냐 하는 것이죠. 어, 아이들이 동네에 있을 때 때때로 어, 친구들끼리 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아버지가 뒤에 있으면요, 어, 아무리 약한 아이도 굉장히 용감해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두들겨 맞고 있는데 아버지가 뒤에서 팔짱 끼고 있어 보세요. 그 아이는 아마 심한 배신감에 아버지를 불신하며 평생 살아갈 수도 있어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이것인데요. 하나님의 침묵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나님께서 왜 침묵하시는가 이거예요. 요셉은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그 정직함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에 대해서 불, 어, 불의에 대해서 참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열심히 산 사람이었어요. 근데 종이 되었습니다. 어, 어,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종이 되었어요. 그곳에서 요셉은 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살았는데 어, 누명을 쓰고 강간 미수범, 어떻게 보면 파렴치한 범죄인데 그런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은 요셉의 결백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시면서 요셉은 청춘을 종살이와 감옥살이로 보내게 됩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께서 세우셔요. 다윗의 경우도 비, 비슷합니다. 다윗은 시골 출신이라 정치적인 어떤 상황이나 환경 이런 것도 고려하지 않고 충성스럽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충성스럽게 살면서 골리앗을 죽이고 어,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에서 이기고, 그런데 이것이 왕의 질투를 받을 일이 될지는 몰랐습니다. 그는 누명을 쓰고 범죄자로 도망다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것들을 내버려 두셨을까? 어, 처음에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마귀는 대놓고 이런 상황 가운데 속삭여, 이 바보 같은 놈, 하나님 앞만 기다려봐야 소용없어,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교, 교활하게 술수 쓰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게 세상이야. 너도 그렇게 살아야 돼. 어, 속이면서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살라고 말하죠. 하나님 의지하고 기다린 거 시간 낭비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갔다 오실 때 기다리게 됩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그 바람에 자기 아이가 죽게 되었습니다. 절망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에 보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며 죽은 아이를 살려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그러한 하나님, 그러한 예수님 만나시는 복된 삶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세우셔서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는 주의 말씀 저희들의 삶에 교훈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믿으며 승리하는 삶 되게 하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